문제풀이 방식으로 접근한다면 어떤 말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까? 소재 연결성 첫 번째로 중요하고 에이비씨 유형은 그 다음에 A번에 뭐가 보여? but이 보이죠? 굉장히 중요한 말일 거란 말이지. 그리고 뭐 B번은 mythos하고 나왔고 C번은 the primes and metaphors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박스 볼게요. The ancient Greeks, 자, 고대 그리스인들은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그죠? 조동사죠. Describe 묘사하곤 했어요. Two very different ways of thinking. 두 개의 매우 다른 way of thinking, 사고 방식을 묘사하곤 했습니다. Logos and Mythos. 자, 로고스는 우리 이성에 기반한 어떤 그 이야기를 얘기하는 거고, mythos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뭔가 스토리텔링이나 그죠? 어, 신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두 개의 사고방식에 대해서 그 묘사하곤 했어. 그게 로고스와 mythos야. 그리고 나서 딱 봐봐. 로고스 두 개의 개념을 던진 다음에 개념 하나를 refer to. 로고스는 뭔가를 말하는 겁니다. 라고 개념 설명을 던졌어. 소개를 A와 B 두 개를 한 다음에 A에 대한 개념 설명을 여기서 여기까지 던졌어. 반드시 이 다음에 뭐 나와야 되죠? B에 대한 개념 설명이 나와야 되죠. 그래야 A와 B라는 두 개의 생각에 대해서 소재를 제시했고 그 중에 하나에 대한 개념을 설명했다면 나머지 하나도 개념 설명이 들어가야 두 개에 대한 비교 글을 쓸 수 있는 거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박스에서 뭘 설명했다는 얘기는 로고스에 대한 개념 설명을 했다는 얘기는 이 이후에 뭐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야. mythos에 대한 개념 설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B번에 있죠. 자, 다시 갑시다. 위쪽으로 가서 로고스는 roughly refer to, 대략적으로 무엇을 언급하다 이 말이죠. refer to는 무엇을 언급하는 거냐면 보통 refer to가 뭘로 많이 쓰이냐면 refer to 명사, 명사를 언급하다, 말하다. 그런데 refer to A as B 그러면 A를 B라고 언급하다, 말하다 이런 뜻이 되죠. 자, 얘 수동태 형태로 굉장히 많이 쓰여요. 자, 로고스는 대략적으로 뭘 말하는 거냐면 the world of the logical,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거죠. 논리적이고 empirical, 경험적인, and the scientific, 과학적인 그런 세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 논리를, 논리의 영향을 받는 세계를 말하는 거다.
A번 바로 가서 but lots of scholars then and now, including many anthropologists, sociologists and philosophers today see a more complicated picture. 훨씬 더 복잡한 모습을 보게 된다. 많은 학자들이. 그러나 많은 학자들이 훨씬 더 복잡한 걸 본다. Where myth and logos, mythos와 logos가 are intertwined, 같이 엮여져 있는 곳에서 훨씬 더 복잡한 걸 본다. 이렇게 얘기했어. 박스 나온 다음에 나올 수가 없죠. 지금 박스에서 뭘 설명하고 있는 단계인데, 로고스가 뭔지, mythos가 뭔지를 설명하고 있는 단계인데, A번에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무엇하고 있어? 이것이 오늘날의 이런 사람들이 얘를 훨씬 더 복잡한 구조로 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므로, 그죠? A번은 박스 나온 다음에 나오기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럼 B번 아니면 C번일 텐데, A번에서 뭘 설명했어? 로고스에 대해서 설명했단 말이야. 소재 연결성. 자, 두 개, 이 두 개 설명했는데, 뭐부터? 로고스 A부터 설명했어. 이게 뭐다라고 개념을 설명했어. 이거 뭐부터? mythos는 뭐다 로 붙죠. 로고스는 이런 걸 의미하고 mythos는 이런 걸 의미해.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이 두 개가 좀 달라. 이 두 개 좀 달라. 그러나 많은 학자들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걔네들은 이런 사람들 포함해서 많은 학자들은 see a more complicated picture. mythos와 로고스가 are intertwined. 분리되는 게 아니라 서로 엮여 있는 걸 봐. 이런 얘기. 이해돼요? 그러니까 뭐 다음에? B번 나온 다음에 얘는 분리된 관점으로 로고스와 mythos를 설명하고 있는데 많은 학자들은 이걸 결합된 또는 상호 영향을 주는 그런 것으로 이해한다. 그죠? 뭐가 굉장히 적절해. but이라는 접속사가 굉장히 적절하죠. 맞니? 자, 다시 갑시다. 자, 이제 로고스 설명했고 박스에서 mythos 설명하면 mythos는 refer to 무엇을 언급하는 거냐면 the world, 어떤 세상을 말하는 겁니다. of dreams, 꿈, 꿈의 세상이고 storytelling, 어떤 이야기의 세상이고, 그지? 그러니까 굉장히 추상적이고 좀 뭐한 거야. 어, 그 문학적이고, 그죠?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논리성하고는 좀 거리가 먼 겁니다. And symbols, 어떤 상징의 그런 세계를 언급하는 겁니다. 그죠? Like many uh, rationalists today, 오늘날에 많은 이런 뭐 그 이성을 중시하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자, 오늘날에 어, rationalist하고 어, 비슷하게, 그러니까 합리주의자죠. 합리주의자와 비슷하게, 합리주의자처럼 Some philosophers, 어떤 철학자들은 of Greece, 그리스의 철학자들이 prized, 무엇을 더 대접해줬냐면 logos, 이성에 관한 걸 더 무엇했다? 대접해 주었다. rationalist랑 비슷하니까 당연히 로고스를 더 어, 크게 치는 것은 당연하겠지. And look down at mythos. 그리고 하나는, 자, 하나를 올려치기 하면 하나를 경멸을 하는 거야. 그죠? 하나 또는 경시하는 거야. 두 개를 상대적 개념으로 서로 플러스가 되면 하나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 그치? 자, 부의 상관관계가 있는 걸로 봤다 이 말이야. Logic and reason, they concluded. 자, 이 합리주의자들은 뭐라고 결론을 내렸냐면, 뭐가? 논리와 이론이 또는 추론이 make us modern, 우리를 무엇하게 만들어준다? 현대적으로 만들어준다 라고 얘기했다. Storytelling and mythmaking are primitive. 이제 mythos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야기를 만들거나 이야기를 전달하거나 또는 신화를 만드는 것들은 무엇하다? are primitive. 굉장히 원시적이다 라고 관- 그 얘기한다 이 말이죠. 그럼 B번에서는 뭐를 중시하는 이 사회를 얘기하는 겁니까? 로고스가 뭐보다? mythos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다루어진다. C번에서 어떤 얘기 한다면 접속사 역접 이런 거 없으니까 여전히 mythos와 로고스를 두 개를 비교해 놓고 뭐 하나 한, 한쪽을 더 높게 보고 다른 한쪽을 더 낮게 보는 얘기가 나온다면 B번 나온 다음에 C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지? 자, 그런데 C번 읽어봤더니 The frames and metaphors we use to understand the world shape the scientific discoveries we make. They even shape what we see. When our frames and metaphors change, the world itself is transformed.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전혀 뭐에 대한 얘기가 없어? 로직을 더 중시하고 mythos를 더 경멸한다 또는 경시한다. 어디에도 언급이 없죠. 소재 붕 떠 있는 느낌입니다. 그럼 어디 쪽으로 가봐? A 쪽으로 가보겠지? 자, 두 개가 하나를 무엇하면 prize 하면 하나를 look down at 한다 이렇게 얘기했으므로, 그죠? 자, 두 개가 좀 상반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에서 but, A에서 but하고 뭐가 나왔어? 많은 학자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많은 학자들이 무엇하고 있다? blah blah 하고 있다. 그리고 intertwined, 그것이 엮여 있는 걸로 본다. 그럼 분리와 뭘 얘기하는 거야? 결합, 엮여 있는 걸 뭘로? but으로 연결시키고 있죠.
맞니? 자, 이거 정답 어떻게 찾았어요? 로고스와 mythos 언급하고 로고스에 대한 개념 설명을 했으므로 그 다음에 두 개 연달아 설명하니까 하나는 mythos에 대해 설명해야 될 테고, mythos에 대해 설명한 다음에 두 개를 상반된 개념으로 봤지만 사실은 두 개가 엮여 있는 과정이다, 엮여 있는 그런 그 개념이다 라고 설명하는 B, A가 B 나온 다음에 나와야 되겠지. 자, 다시. 그러나 많은 학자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많은 인류학자나 사회학자나 그리고 철학자의 오늘날의 철학자를 포함해서 이런 사람들이 see a more complicated picture, 훨씬 더 복잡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복잡한 모습 속에서는 where mythos and logos are intertwined. mythos와 logos가 서로 어, intertwined, 무엇 되어져 있어? 뭔가 어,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있어. 그지? And interdependent, 그리고 서로 상호 의존적이야. Science itself, 과학 그 자체는 according to this view, 이러한 관점에 따라 과학 자체는 relies on stories. 무엇 하는 거야? 얘는 뭘 얘기하는 거고? 로고스를 얘기하는 거고. 스토리는 뭘 얘기하는 거니까? mythos를 얘기하는 거니까 두 개가 결합되어 있다라고 설명하는 거죠. 맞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결합되어 있다는 그 관점, The frames and the metaphors. 어떤 생각의 틀이나 이런 은유적인 것들은 we use, 사용하는 것들은, 사용하는 생각의 틀과 은유적인 것들은 무엇하기 위해? To understand the world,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는 무엇이? 프레임과 메타포가 shape, 무엇을 형성하냐면 the scientific discoveries we make, 우리가 이뤄내는 과학적인 발견을 무엇한다? 형성한다. 자, 여기서 frames and metaphors가 의미하는 게 뭐고? mythos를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뭐가? Scientific discovery가 의미하는 게 뭐가 되는 거고? 로고스가 되는 거고. 두 개는 결합돼 있다. 그죠? They even shape, 자, shape the scientific discovery. 우리가 만들어내는 과학적인 발견을 형성하고, they even shape, 걔네들은 심지어 무엇을 형성하냐면 what we see, 우리가 보는 것을 형성한다. 세미콜론이 붙었으니까 주어 동사 다시 나온 거야. 뭐를? 우리가 보는 걸 형성한다.
When our frames, 우리의 생각의 틀이 and metaphors, 그리고 우리의 뭐가 은유적인 부분이 change, 변하게 될 때 the world itself, 그 세상 자체는 is transformed, 변형되어진다. 또 Copernican Revolution, 코페르니쿠스의 그런 혁명은 involved more than just scientific conclusion, 어, calculation. 무엇만을 포함하고 있는 건 아니냐면 단지 과학적인 계산만을 포함하고 있는 건 아니야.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을 주장했단 말이야. 근데 지동설은 코페르니쿠스가 어디에 지구에서 가만히 서서 하늘을 쳐다보니까 하늘의 별자리들이 이렇게 움직이더라 이 말이야. 이걸 보고 야, 이거 어, 그 하늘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어떤 별들은 가만히 있고 얘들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거 전체적으로 하늘이 전체적으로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지? 뭔가 지구가 움직이고 있는 거구나. 지동설을 이 관찰을 통해서 만들어냈단 말이야. 그죠? 그런데 이 지동설이 calculation만 통해서 그냥 이루어졌으면 이걸 뭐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로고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죠? 요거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이 지구가 지, 어, 지구가 움직인다는 지동설을 발표할 때 사회적인 뭐 신이 뭐를 만들어냈다. 전체적인 우주를 만들어냈고 지구가 그것의 중심에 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 이야기들이 누구에 의해서? 코페르니쿠스에 의해서 뭐 되어지겠어? 깨지고 그리고 변형되겠지. 그치? 그러면 얘가 어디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로고스가 이 논리적 그 접근이 어디에 영향을 미쳐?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죠? 이게 뭐야? mythos잖아. 그 두 개가 연결돼 있다라는 거에 대한 예시로 뭘 준 거야? 코페르니쿠스의 예시를 준 거라고. 자, 문제를 푸는 데는 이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 글을 이해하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mythos가 뭔지 로고스가 뭔지. 자, 그러니까 로고스를 통해서 그냥 단순 기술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켰지만, 그죠? 뭔가 이렇게 관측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켰지만 실제로 그게 거기에 영향을 미치는 건 매우 다양한 거죠. 그지? 어. 야, 지구가 움직이고 있대. 그죠? 야, 그 이거 신이 다 만들어낸 게 아닌가 봐. 에서부터 시작해서 너무나 많은 뭐가 생기는 거야? mythos가 생기겠죠. 자, 거기까지 하고요. 또 이것은 그 코페르니쿠스의 어떤 calculation 이상의 것이었다. It involved. 그것은 무엇을 포함하냐면 a new story. 그잖아. 새로운 이야기를 포함하게 되는 거야. About the place of Earth in the universe. 지, 우주에서 지구라는 장소에 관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게 된다. 그죠? 자, 그 다음 갑시다.